B 백구도 못 푼 사람 보시고, 지금 B 백구는 에프엑스가 식이 엑스 마이너스 a의 제곱 하나랑 그 다음 엑스 마이너스 이랑 엑스 마이너스 a랑 이렇게 있었던 것 같은데, 그쵸? x가 a보다 작거나 같을 때, x가 a보다 클 때 이가 아닌 양수다라고 했고요. 그러면 일단 나라면은 요거 봤을 때 그래프를 좀 그리고 싶었을 것 같아. 해가지고 이거를 그래프를 그리려고 봤더니 아, 얘는 a에서 접하네. 그치? A에서 접하는데 a보다 작을 때만 얘를 그리는 거니까 a보다 작을 때만 이렇게 그려주시면 돼요. 그 다음에 a가 이보다 뭐래? 아까 뭐 이 뭐라고 써있? 이가 아닌 양수? a는 이가 아닌 양수래. 그럼 문제가 있어. 얘의 교점은 이랑 a지. 그 a가 어디야? 아, 이가 어디야? 모르지 않아? 이가 아니라고는 했는데 이보다 큰지 작은지는 몰라요. 그러니까 뭘 해야 돼? 케이스 나눠야지. 이가 여기 있다 치자. 그럼 a가 영과 이 사이에 있을 때. 그러면 얘는 아래로 볼록한 이차 함수니까 이런 식으로 생겼었을 거거든. 근데 a보다 큰 쪽에서는 얘를 그리는 거니까 이렇게 그려줘야지. 그래서 최종적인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나가 그려지는 거야. 두 번째는 a가 이보다 크다면, 그러면은 여기가 이제 a라고 했을 때 이렇게까지는 확정이거든. 근데 이제 이가 여기 어디 있다라고 치면은 요렇게 그려지는 그래프였겠지. 그러면은 a보다 작을 땐 얘, a보다 클 땐 얘니까 아, 얘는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지는 애겠네. 그럼 두 가지의 경우가 있을 거야. 근데 일 번에서 뭐라 그랬냐면 가에서 에프씨가 영인 c가 영과 일 플러스 이분의 a 사이에 적어도 하나 존재해. 함수값이 영이 되는 x값이 존재한대요. 영과 이분의 일 플러스 a 사이에. 그럼 이분의 일 플러스 a는 뭐야? 이분의 일 플러스 a는?
일 플러스 이.
일 플러스 이분의 a. 이, 이분의 일 플러스 이, 일 플러스 이분의 a. 일 플러스 이분의 a는 뭐야? 이게 좀 치사하게 숨겨놓은 거긴 한데 이분의 이 플러스 a지. 이와 a의 딱 중점이지. 그러니까 이 이차 함수의 꼭지점인 거야. 여기가 이분의 a 플러스 일.
여기가 일 플러스 이분의 a. 그러면 영과 얘 사이에, 그럼 여기가 이 에이, 그럼 영은 여기 어디 있겠지 뭐. 영부터 여기까지 이 사이에 x축과 만나는 교점이 있어 없어? 없지. 탈락. 그래서 얘는 탈락인 거야. 그럼 영과 얘 사이에, 그럼 여기가 a니까 영은 여기 어디 있을 거거든? 영부터 얘 사이에 x축과 만나는 교점 하나 있잖아. 아, 얘네. 그 다음 니은 세 점 이 에프 이와 a, 에프에이와 그 다음에 일 플러스 이분의 a, 에프 일 플러스 이분의 a. 예. 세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은 얘지 뭐. 의 넓이가 팔분의 일이다. 그럼 넓이 구하려면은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이 마이너스 a 곱하기 높이. 높이는 얘를 이 함수에다가 집어 넣어주면 되잖아. 그러면 넣어봤더니 조심해야 되는 게 일 플러스 이분의 a 빼기 이 넣고 일 플러스 이분의 a 빼기 a를 넣어주면 얘가 이 지점의 y 값이거든. 근데 얘는 음수야 양수야? 얘는 음수야. y좌표니까. 근데 우리는 삼각형의 넓이 구하려면은 길이니까 양수로 바꿔줘야 되거든. 마이너스를 붙여주셔야 돼요. 안 그러면 틀리겠지. 그럼 얘가 팔분의 일이다. 해서 계산하시면 a 값이 나올 거야. 그러면 이제 뭐 끝이지. 그러면 여기서 이거는 또 계산을 복잡하게 가지 말고 이거 이거 좀 얘 마이너스 일 되죠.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에이가 되지. 여기다 이씩 이씩 곱해버리자. 아니면은 이거 이분의 일을 밖으로 끄집어내자. 그럼 팔분의 일에 이 마이너스 a에 얘는 마이너스 앞으로 빼주고 얘는 a 마이너스 이, 얘는 이 마이너스 a. 그럼 이마 a, 이마 a, a 마이너스 이니까 이 마이너스 밖으로 빼주자. 그럼 이 마이너스 a가 되겠지. 걔가 팔분의 일. 약분해주면 이 마이너스 a에 세제곱이 일이야. 그럼 a는 얼마일 수밖에 없어? 일일 수밖에 없는 거지. 그래서 a가 일이니까 집어넣고 계산하시면은 답이 나오겠지요. 그럼 a가 일, 그리고 뭐 물어봤냐 문제에서?
F
F의 삼 에이를 물어봤으니까 그러면은 A가 일이고 그리고 나서 F의 삼 에이니까 에프 삼을 구해라. 그럼 여기다가 일 집어넣고 여기다가 일 집어넣고 여기다가 일 집어넣고 그럼 삼은 어디다 넣어야 돼? 여기다 넣어야겠네. 그럼 여기다가 집어넣고 계산하시면은 일 곱하기 이니까 이. 답은 그래서 이 나오겠지.
어렵네.
그래? <laughs> 이 그래프를 안 그리면 풀기가 애매할 거야. 그리면서 풀어야 되고.
화장실 갔다 와도 돼요?
네, 다녀오세요. 나 이거 부호도 뭐가 이상하다 했더니 부등호 잘못 썼다 얘들아. 미안. A가 이보다 크단데 반대로 썼지 지금. 이렇게. 어찌됐건 답엔 지장 없어요. 답은 이.